저는 일흔두 살입니다. 남편 제사만은 십 년 동안 한 번도 빠진 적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들과 며느리가 갑자기 말하더군요. 어머니, 제사는 그냥 대충 하세요. 그리고 제사날 아침, 아들과 며느리는 장모를 모시고 일본으로 출국했더군요. 전화했더니 이런 말을 하네요. 저흰 우리 가족을 챙기는 거예요. 아버님 제사는 시대에 뒤떨어졌어요. 죽은 사람보다 산 사람이 먼저예요. 그날 혼자 제사상 차리다 손이 떨렸어요. 아버지를 기억하는 사람은 이젠 나밖에 없구나. 눈물이 밥에 떨어지더군요. 그 순간 결심했습니다. 아들 이름으로 되어 있던 상속 예정 재산 전부 취소했어요. 대신 남편 제사를 지키겠다고 나선 막내딸에게 돌렸습니다. 아들 부부는 여행에서 돌아오자마자 난리 났죠. 며느리가 울며 사과했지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댓글로 의견 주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